자, 이번에는 12번으로 보겠습니다. 문제 먼저 읽어보면 실수 R에 대해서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 마이너스 1의 n제곱 blah blah blah가 R로 수렴했대. 그리고 밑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R의 n 플러스 1 무한등비급수를 물어보고 있죠. 아, 그러니까 R값만 구하면 끝나네. 그럼 R값을 구하는 데 있어서 얘가 무슨 뜻이야? 수렴한대. 수렴값이잖아. 그럼 수렴하는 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급수의 수렴은 어떻게 구해? 부분합의 극한을 구하더라. 그러면 여기 limit n은 무한대로 빼놓고 이쪽 친구의 부분합을 구해주면 되겠죠? 부분합을 구한다는 거는 1항부터 n번째 항까지 직접 더하면 되겠죠? 그럼 첫 번째 1 더해보자. 1 집어넣어보면 마이너스 1에 얘 1 넣어주면 3분의 1 플러스 4분의 1 이래 됐네. 그 다음 더하기 2 집어넣어주면 1에다가 어떻게 돼? 2 집어넣었으니까 4분의 1 플러스 5분의 1 이렇게 됐네. 그 다음 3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되니? 다시 또 마이너스 1이 붙어서 뭐가 나옵니까? 네, 5분의 1 플러스 6분의 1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죠. 그러면 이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번갈아 가면서 어떤 모습이 만들어졌냐면 첫 번째는 마이너스 3분의 1, 마이너스 4분의 1. 두 번째는 플러스 4분의 1, 플러스 5분의 1. 세 번째는 마이너스 5분의 1, 마이너스 6분의 1. 그럼 다음 번째는 누구겠니? 플러스 6분의 1, 플러스 7분의 1. 다음 번째는 누구겠니? 마이너스 7분의 1, 마이너스 8분의 1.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? 그럼 쭉 가서 n분의 1번째, 다시 n번째 친구는 제 n번째가 그냥 짝수였다고 가정해볼게. 그럼 뭐가 나와? 플러스 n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n 플러스 3분의 1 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짝수 번째로 끝났어. 짝수 번째 기준으로 봐. 얘 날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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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가겠네. 얘만 남잖아. 무한대 가면 얼마야? 0이잖아요. 그럼 수렴값은 얼마일 수밖에 없어? 마이너스 3분의 1이네. 수렴값은. 홀수 번째도 똑같이 다 날라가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공비가 됐네요. 그럼 무한등비급수는 지금 시그마 R의 n 플러스 1이니까 첫째 항이 좀 다르네. 1을 넣었을 때 첫째 항은 그럼 어떻게 돼? R의 제곱이 첫째 항이죠. 그럼 R의 제곱의 첫째 항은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 얼마? 9분의 1. 9분의 1이 첫째 항이야. 근데 공비는 똑같아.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. 그럼 위아래에 9를 곱해준다면 얘가 9 플러스 3분의 1 이래 됐네요. 그래서 정답은 12분의 1. 1번이 정답이었다는 거네요.